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5핀 케이블인데요. 아이코스에서 사용하던 5핀 케이블인데 케이블을 보여드리려고요. 예, 여기 인증 마크 있고요. 예, USB 마크. USB 포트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예, 이런 식으로 네모나고 밑에 하얀 게 있고요. 앞뒷면이 구분되게 이렇게 한쪽은 막혀 있거든요. 그래서 USB 포트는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5핀 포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무슨 모양이라고 해야 되지 이게? 마름모? 아니 이게 약간 사다리꼴? 예, 이게 5핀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밑에 뭐가 있어요. 이렇게 걸리게, 여기 뭔가 걸리는 뭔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약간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5핀 같은 거는 앞뒷면이 구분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 이게 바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바닥이고 이게 윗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이렇게 홈이 있고요. 이쪽이 위쪽이고요. 네, 5핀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